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이렇게인데요. 어제 크리스마스 잘 보냈나요? 아니, 잘 못 보내신 건 아니겠죠? 아니, 혹시 선물 못 받으신 건 아니겠죠? 선물 못 받으신 분들은 네, 나쁜 아이인 거를 다시 증명하겠습니다. 댓글 달고 뭐 선물 못 받았는지 댓글 적어주시고, 안 받았으면 그냥 어떻게 그냥 나쁘다고 쓸지 말고요. 그냥 선물 못 받았어요 라고만 써도 괜찮아요. 구독과 좋아요. 지금 제가 이제 구독이 30몇 명이거든요. 네, 50명, 구독 50명 되면 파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요. 벌써 1분이 됐네요. 네, 제가 전혀 요거 받았어요. 요거 스노우볼. 이거 건전지 3개 넣었는데 그 밑에 이거 검은색 보이죠? 요거를 이렇게 채우면 보세요. 왜 소리가 안 나지? 잠시만요. 이거 아닌데? 이거 소리가 났는데? 소리가 났는데? 모르겠습니다. 저는 요거 받았는데 되게 무겁더라고요. 되게 무겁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여기 안에 막 물이 막 되게 많이 있어서 무거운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도 선물 못 받았는지 적어주시고, 안 받았으면 그냥 안 받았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써도 돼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아니면 그냥 구독만 눌러도 상관없어요. 구독과 좋아요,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죽겠나? 죽여봐.